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아래에 있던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잖아요. 하나님은 이 세상이 존재하기 전부터 스스로 계셨던 하나님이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도 함께 할 수가 있었고, 지금 모세야, 너와도 나는 함께 할 수 있다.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은 산소나 음식이나 태양 등 우리가 무엇인가를 의지해야 살 수 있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기 전에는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아무것도 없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요, 스스로 존재하셨던 거죠. 아무것도 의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홀로 스스로 존재하셨습니다. 스스로 존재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오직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만드셨던 거죠. 하나님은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도 계셨잖아요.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계셨고요. 모세보다 대략 약 한 사백 년 전에 살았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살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존재하셨습니다. 영원 전부터 존재하셨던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 누구 앞에 서 계신 거예요? 모세 앞에 서 계셨던 거죠. 떨기나무 아래서 모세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처음 만났지만 모세는 이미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그러니까 지난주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떨기나무 아래서 모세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처음 만나게 되었지만, 구원 얻는 믿음을 갖게 되었지만, 모세는 이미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지난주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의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로 만드셨잖아요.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기 때문에 본성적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인간의 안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 일 장에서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도 양심에 따라 하나님의 법에 순종한다. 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인간이기 때문에, 본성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피조 세계를 보면서도 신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잖아요. 로마서 일 장에서 분명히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 이미 다 살펴봤습니다. 모세는 양심으로 그리고 피조 세계를 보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절대자 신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모세는 떨기나무 아래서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요, 구원 얻는 믿음을 가지지는 못했었습니다.
양심과 자연세계를 통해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절대자 신에 대해서는 생각할 수 있지만, 예? 구원을 얻는 믿음까지는 나아가기가 어려운 것이죠. 양심이나 이 피조세계를 보면서는요. 만약 양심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자연세계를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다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구원에 이르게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인간의 양심과 이 자연 만물을 가지고서는 하나님을 믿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제 또 다른 방법을 사용하시잖아요. 하나님이 또 다른 방법을 사용하셨는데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었던 거죠. 하나님의 말씀. 우리 인간의 양심도 아니고 자연세계도 아니고 뭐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밖에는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성경 계시가 완성이 되기 전에는요, 떨기나무 아래에 있었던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직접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시기도 하셨잖아요. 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이렇게 거룩한 백성을 통해서 증거하고 전달하는 방식으로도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인간이 창조주요 구원주요 심판주 되시는 하나님을 알고 믿을 수 있는 방법은 그 뭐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밖에는 없다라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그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구원 계획을 인간에게 알리셨습니다. 구약시대는 직접적으로 계시하기도 하셨고 또 계시받은 사람이 또 다른 사람들에게 증언함으로 구원 계획을 알리기도 하셨잖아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최초로 받은 사람이 누굽니까? 알게 된 사람이 누구예요? 최초의 인류인 아담이잖아요. 아담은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는 그 최초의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 최초의 복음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이잖아요. 여자의 후손이, 여자의 후손 누구겠습니까? 장차 오실 예수님이잖아요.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 완전히 제압한다. 사탄의 세력들을. 아담은 그 최초의 복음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직접적으로 들었어요. 직접적인 계시의 말씀으로 들었습니다. 자, 아담은 이 말씀을 들었잖아요. 복음을. 그럼 아담은 자기가 하나님께 직접적으로 들었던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자기만 간직하고 있었을까요? 예. 아담은 구백삼십 년을 살았습니다.
아담은 구백삼십 년을 사는 동안 그러면 하나님께로부터 직접적인 복음을 들었던 그 말씀을 누구에게 이야기를 했겠어요? 구백삼십 년을 사는 동안 자기의 후손들에게 계속 그 이야기를 해 주었을 거잖아요. 그건 분명합니다. 구백삼십 세를 사는 동안 아담은 하나님께 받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을 예, 거룩한 계보를 따르는 아들들에게 증언했던 거죠. 거룩한 계보가 누굽니까? 셋에게. 예? 아담은 이미 나갔잖아요. 다른 지역으로 떠났습니다. 아니, 가인은 다른 지역으로 떠났습니다. 셋에게 그것들을 증거했죠. 또 구백십이 세를 살았던 셋은 구백오 세를 살았던 에노스에게, 또 이러한 과정을 계속해서 거쳐서 예? 에녹에게로, 므두셀라에게로, 노아에게로, 노아의 세 아들 중 셈에게로, 그리고 오랜 시간을 거쳐서 데라에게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로 이렇게 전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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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해지게 되었던 거죠. 야곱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할 때에도요, 그곳에는 하나님의 거룩한 계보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누구냐 하면 모세의 친어머니인 요게벳이 되겠습니다. 모세는요, 애굽의 왕궁에서 자랐지만 유모로 들어온 친어머니 요게벳의 손에서 성장했잖아요. 모세는 성장하면서 어머니 요게벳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과 조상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할 수 있는 이유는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히브리서 말씀을 보게 되면 모세는 믿음으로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했다. 히브리서 기자가 분명히 이렇게 밝히고 있죠. 모세는 이전에 요게벳에게 들었던 하나님을 떨기나무 아래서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요게벳을 통해서 모세가 들었을 때에는 그 절대자 하나님에 대해서 모세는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룩한 계보였던 요게벳을 통하여서 모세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왔던 것이죠. 근데 모세가 비로소 떨기나무 아래서 그 창조주 하나님, 스스로 존재하셨던 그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믿어지기 시작했던 거죠.
이처럼 하나님은 거룩한 사람들을 통해서 자신이 누구인지 알리신다라는 겁니다. 거룩한 계보에 속한 사람들은요, 그 당시에 수백 년을 살면서 자신의 아들과 또 그 손자와 또 그 후손들에게 인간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렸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어떤 일을 하셨는가? 그 소식들을 계속해서 증거했던 겁니다. 아담 이후에 거룩한 계보에 속한 사람들은 아담에게서 들었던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자기의 후손들에게 증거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방식으로 자신의 조상들과 함께 하셨는지도 증거했을 거예요. 예? 그거는 성경에는 증거했다, 증거했다라는 그거는 나오지는 않지만, 예? 우리가 다 이거 유추해 볼 수 있잖아요. 거룩한 계보를 통해서 분명히 수백 년 동안 살면서 다 증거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장소가 떨기나무였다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어디서 만났습니까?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하나님을 만났잖아요. 자, 애굽에 살던 모세가 친모 요게벳에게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었다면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사는 동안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까요? 듣지 못했을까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들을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죠. 보통 다 수백 년을 살았잖아요. 예? 그러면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살 때 그들의 조상들, 예? 그들의 또 조상들, 아버지, 할아버지, 고, 증조, 고조, 예? 오대부, 육대부, 칠대부 다 살아 있었습니다. 예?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살 때 그들의 선조들로부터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미 들었던 것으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성장할 때 노아도 살아 있었습니다. 제가 다 이거를 창세기를 보면서 다 더하기를 해봤습니다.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 노아의 아들이었던 그 셈도 살아 있었어요. 창세기를 보면 노아는 오백 세에 셈을 낳고 총 구백오십 년을 살다 죽었습니다. 노아가 구백오십 세를 살았어요. 노아의 아들 셈은요, 백 세에 아르박삿을 낳고 더 오백 년을 더 살다가 수많은 자녀들을 낳다가 죽었습니다. 셈의 아들 아르박삿이 태어났을 때 노아는 그 당시 육백 세였다. 아브라함은 노아의 십일 대 손이고 셈의 십 대 손이 되겠습니다. 오늘날 십 대와 십일 대가 함께 사는 거는 상상할 수도 없잖아요. 인간의 수명이 뭐 팔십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예?
팔백 년 전에 살았던 사람도 이거 상상이 안 됩니다. 하지만 노아 이후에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까지는요, 최소 이백오 년에서, 데라가 이백오 년을 살았습니다. 노아는 구백오십 년 살았잖아요. 최소 이백오 년에서 구백오십 년을 살았어요. 성경을 보면 대부분 그 아들들이 이십구 세부터 한 삼십사 세 사이에 다 아들을 낳았습니다. 다 아들을 낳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십 대와 십일 대가 그 당시에는 동시대에 다 살아갈 수가 있었던 것이죠. 아브라함은 노아와 셈에게 짐작하건대 분명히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거예요. 예? 근데 듣는 거하고 믿어지는 거하고는 다른 거잖아요. 근데 들었는데 하나님이 친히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불러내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믿어지지는 않았을 겁니다. 아브라함은 노아와 셈으로부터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원시복음에 대한 말씀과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다. 또 노아의 홍수 이야기와 언어가 혼잡하게 된 바벨의 이야기 아마 들었을 거예요. 예? 모세 시대 이전에는 기록된 성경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는요, 아담에서부터 거룩한 계보를 통해서 전달되었습니다. 예? 전달되고 전달되고 전달되고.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계보를 통해서 전달되어진 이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계시하셨고요, 자기 백성들을 구원해 오셨던 거죠. 모세는 조상들에게서 들었던 하나님에 대한 이 말씀과 성령이 감동된 상태에서 이제 성경을 최초로 기록하잖아요. 모세가 최초로 기록한 성경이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우리가 일명 모세 오경으로 불려집니다. 모세 오경은 최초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모세 이전까지는 구전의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계시하시고 자기 백성들을 구원해 오셨다면, 성경이 기록된 모세 이후부터는 이제 거룩한 사람들이 이 기록한 성경을 통해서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기 시작하셨던 것이죠. 이제 모세가 죽어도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율법들을 읽어 내려갔잖아요. 말씀을 들음으로써, 이제 기록된 성경 말씀을 들음으로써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스스로 존재하셨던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된 것이 아니겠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때에는 기록된 성경이 없었지만 믿음의 선조를 통해서 듣게 하셨고 때로는 직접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이제 성경이 기록된 이후에는 성경을 통해서 영원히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계시하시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만나 주셨던 하나님이 약 사백 년이 지난 다음에 떨기나무 아래에 있었던 모세도 만나 주실 수 있으신 것이 아니겠어요? 지금 우리들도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를 만나실 수 있는 그런 유일한 신이 되는 거잖아요. 어느 날 많은 사람들은 아브라함과 모세가 믿음의 조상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듯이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듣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듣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예? 말씀을 듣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존재를 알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우리가 이 들었던 말씀을 토대로 어느 순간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는 거잖아요. 모세는 요게벳을 통하여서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들었지만 떨기나무 아래서 비로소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아브라함도 칠십오 년 동안 살면서 그들의 선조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들었지만 비로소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는 명령을 받을 때 그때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믿어지게 되는 거잖아요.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모세가 떨기나무 아래에서 하나님을 만난 그런 사건은요, 이미 이전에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거룩한 계보를 통하여서 들어왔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죠. 아브라함은 노아와 셈을 비롯한 거룩한 믿음의 선조들을 통해서 말씀을 들어왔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모세는 어머니 요게벳을 통해서 말씀을 들어왔던 시간이 있었어요. 그럼 오늘날 사람들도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전하면 즉시 그 사람들이 믿지 않을 수 있습니다. 모세도 팔십 년 걸렸잖아요. 아브라함은 칠십오 년이 걸렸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증언한다고 즉시 믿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그들의 변화는 들었던 말씀을 토대로 통해서 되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지속적으로 듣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원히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계획은 오직 성경에만 명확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잖아요. 그러므로 영원하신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스스로 존재하시는 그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기록된 성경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느 다른 종교의 창시자가 스스로 존재한다 이렇게 밝히는 어떤 예? 그런 종교의 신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왜 다 다른 종교들은 인간이 고안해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겠어요?
근데 타락한 인간의 마음은 약합니다. 예. 악해요. 하나님의 형상은 왜곡이 되어서 인간의 우리의 양심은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는 다 화인 맞았습니다. 까맣게 타버렸어요. 아름다운 자연세계를 보면서도 스스로 존재하시는 절대자 하나님 찬양하진 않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왜곡된 인간에게 하나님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가르쳐 줄 수 있는 방법은 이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지금 우리는 이 성경 말씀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경이 기록되기 전까지는 거룩한 계보를 통해서 전달되어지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그 사람들이 알게 되었다면, 성경이 기록된 이후에는 기록된 성경을 듣고 믿고 확신하는 사람들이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믿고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알되 힘써 하나님을 알아야 되지 않겠어요? 영원토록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을 힘써 알 수 있는 방법은 지금은 뭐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양심으로도 안 되고 이제 자연세계라도 안 되고 뭐밖에 없다라는 겁니까? 기록된 성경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듣다 보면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을 만난 아브라함과 떨기나무 아래서 하나님을 만난 모세처럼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을 지금보다도 더욱더 깊이 만나게 되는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아직 그 말씀을 믿어지지 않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증언하는 거죠. 전달하는 것이죠. 그것이 그들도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명들을 끝까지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겠는데요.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기록된 성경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또 이 성경을 통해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도 주시고 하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을 섬기는 기쁨이 충만케 하시고 믿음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을 유일하게 알 수 있는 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 우리 주변에 있는 불신자들에게 증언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